우리들이 알고 있는 마음은 단지 사물에 의해 비춰진 그림자이다. 처음부터 장님으로 태어난 사람은 색깔에 대한 개념을 만들지 못한다. 그래서 칼라로 된 꿈을 꿀 수도 없다. 서로 칼라로 된 꿈을 꾼다 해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니 기억할 수도 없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일종의 성품에 대해서는 어떠한 상상조차 불가능하다. 마음과는 다르게 참마음 참성품 일종이란 이름을 붙인 것도 그로 인하여 애착과 원망을 일으키는 마음의 거품이 생겼기 때문이다. 그러한 마음의 거품으로 인하여 일종과 어긋난 길을 가면서 등지게 되었다. 본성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거짓된 마음을 내 마음이라 알고 있기에 욕망과 분노로 물든 것이다. 평생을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무언가를 추구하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의 노예로 전락하게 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본성의 마음과 일상적인 마음은 차별을 두어야 이해할 수 있으므로 다른 이름을 붙일 수밖에 없다. 인식하고 기억하고 분별하는 이 마음은 보고 듣고 맛보는 육근이 만들어낸 마음의 거품에 불과하다. 어째서 마음이라 알고 있는 것이 마음의 거품이라 하는가는 온 색수상행식이 모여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과 저것이 서로 모여 만들어진 것은 독립적인 실체가 있다고 할 수 없다. 집도 기둥과 벽과 지붕들이 모여 집이 만들어진다. 어떤 것이 집이라는 것을 알지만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실체가 있는 것은 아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이 모여 생겨난 까닭이다. 마음도 마찬가지로 기둥에 해당되는 육근이 벽인 사물과 만나면서 지붕이 생겨나면 그것을 집이라고 부르듯 마음이 생겨난다. 이와 같이 마음이란 자체가 없는 허망한 존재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어야 일종이라 불리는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칠불전법송 중의 시기불의 게송을 살펴보면 아래와 같다. 제2대 시기불 조제 선법 본시환 착한 법을 짓는 것 본래가 헛개비요 조제 악법 역시환 악한 업을 짓는 것도 모두가 헛개비라. 신여취 말심여풍 이 몸은 거품이요 마음은 바람인데 환출목은무 실성 헛개비가 내는 것 근거도 진실도 없다.
우리가 마음을 문제시하게 된 것은 마음의 활동 중에서 과거를 비교하면서 좋은 것을 취하려는 의도를 지녔기 때문이다. 하고자 하는 의도를 지녔기에 마음이 살아서 움직이는 듯한 활동성을 지녔다고 착각하게 된 것은 오온의 작용 때문이다. 과거의 경험을 기억하면서 이것과 저것을 비교하며 미래에 대한 상상력 등을 통해 마음이 살아있게끔 만드는 것이 오온이다. 그렇기에 오온이 공함을 알아야 일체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마음이 실체가 없는 허망한 과거의 개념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린다면 마음의 요구로부터 무조건 불임을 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따라서 오온이 공하다는 사실을 살펴보아야 한다. 레몬의 신맛을 생각하면 입에 침이 생긴다. 레몬을 실제로 입에 넣은 것이 아닌데도 생각만으로 입에 침이 고이는 것은 몸이 허망한 물건이라는 말도 된다. 허망하지 않다면 입에 레몬이 들어가서 맛을 보기 전에는 신맛을 느낄 수 없어야 한다. 이것이 첫 번째 세곤으로 이루어진 육신이란 실체가 없는 허망함을 나타내는 것이다. 두 번째는 수온으로 느낌의 작용이며 레몬을 먹으면서 시다는 느낌이 일어나서 침을 흘리며 반응하는 느낌을 수온이라 한다. 수온이 나타난 것은 육신이 반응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수온이 분명하게 존재한다면 레몬을 먹지 않으면 시다는 느낌이 일어나지 말아야 한다. 그러나 신 이야기만으로도 입에서 시다는 느낌을 받으며 음식을 말하는 것만으로도 입에 침이 고이는 등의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은 수온이란 실체가 없는 허망함을 나타내는 것이다. 세 번째는 상온으로 분별의 작용이며 레몬은 시다는 생각을 통해 그것을 몸으로 끌어들여 입에 침이 고이도록 만드는 것이다. 만일 상온이 실체가 있는 허망함이 아니라면 레몬이 눈앞에 없다면 시다는 생각을 떠올릴 수 없어야 한다. 그러나 레몬이 없는데도 시다는 말과 생각만으로 육신이 시다는 생각을 떠올린다는 것은 상온이란 실체가 없는 허망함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와 같이 수온과 상온은 서로 한 몸처럼 반응하고 있다.
네 번째는 행온으로 의지의 작용이며 시다는 느낌과 분별에 의해 몸이 움츠러들거나 입에 침이 고이는 현상을 나타내는 것이다. 즉 생각을 따라 몸이 응하여 작용하는 것을 행온이라 한다. 세곤은 감각기관이 사물을 접하는 것이며 수온은 몸에서 느낌이 일어나는 것이며 상온은 몸으로 느낌을 끌어들이는 것이다. 행온은 끌어들인 느낌을 통해 몸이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다. 만일 행온이 실체가 있으며 허망하지 않다면 레몬을 먹고 신맛을 느끼기 전에는 몸이 반응하지 말아야 한다. 그러나 시다는 생각만으로 몸이 움츠러들고 침이 생기기 때문에 행온 역시 실체가 없는 허망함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다섯 번째는 시곤으로 훈습의 작용이다. 레몬을 먹고 신맛을 통해 몸이 움츠러들고 침이 고이는 현상을 기억하고 저장하는 것이다. 이처럼 기억되고 저장하면서 의식이 훈습되기 때문에 생각만으로도 수온과 상온과 행온이 동작되어진다. 훈습이란 통나무에 고기를 구우면 통나무의 향기가 고기에 배이듯 보고 듣는 모든 것들이 시곤에서 훈습되고 있다. 아무리 오래전에 본 영화라서 까맣게 잊고 있다가도 다시 보면 본 영화라는 것을 기억해낸다. 이처럼 시곤은 기억의 창고와 같으며 그것을 통해 생각이 일정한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틀 잡히게 된다. 시곤이 존재하므로 습관이 되며 습관이 모여 업을 이루는 것이다. 시곤이란 엄청난 영역을 지니고 있다. 과거생의 모든 정보들이 무의식에 차곡차곡 쌓여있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우리가 생을 거듭하여 태어나도 같은 길을 걷게 되는 것은 시곤에 의해서 일정한 방향 잡힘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시곤의 영향을 받기 시작한다. 즉 모든 경험을 저장시킬 수 있으며 그러한 경험을 통해 일정한 방향으로 생각을 몰아가도록 훈습되어지기 때문이다. 비록 그렇더라도 시곤이 허망한 종류가 아니라 실체가 있다면 레몬을 먹고 신맛을 기억하고 있다면 직접 먹지도 않았는데 수온과 상온과 행온을 동작시키지 말아야 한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기에 시곤 역시도 실체가 없는 허망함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시곤이 허망하기 때문에 연출된 드라마라는 것을 알면서도 희로애락을 경험하는 것이며 정지된 기차를 타고 있음을 알면서도 옆에 기차가 지나가면 뒤로 달리는 착각에 빠지는 것이다. 신심명은 바로 앞장에서 이유일유 일영막소 이유일유 일영막소라고 했다. 둘이라고는 하지만 하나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다. 그러나 그 하나마저도 지키지 말라는 것이다. 하나에서 둘이 생겨났기에 불이법이라고 한다. 기쁨과 슬픔, 밝음과 어둠, 행복과 불행 등으로 둘의 모습이라 여기지만 둘처럼 보이는 하나인 것이다. 그러나 그 하나마저도 지키지 말라는 것은 마음이 허망하다는 생각조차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다. 참성품의 일종을 찾아 나선 것은 마음을 치료하기 위한 약을 찾는 것이다. 약을 찾다 보면 본래 허망한 물건을 치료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놓칠 수밖에 없다. 마음이 병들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여전히 마음이 병들 수 있는 실체가 있다고 생각함과 같다. 육근과 오온에서 밝혔듯이 본래 불원이 있는 것이 아님에도 불원이 병들었다고 약을 구하기 위해 사방을 돌아다닌다면 불원은 여전히 병든 채로 존재할 것이다. 불원이 본래 있는 것이 아니라면 허망한 불원이라고 말한들 그 또한 불원의 존재를 인정하려는 애착이 남겨진 것이다. 그러한 애착이 다시 마음을 이루게 된다. 그래서 마음은 어찌 되었든 끝까지 살아남게 된다. 약을 구한들 누구에게 약을 주겠는가? 그래서 신심명은 약을 찾기 위한 일체의 생각을 일으키지 말라고 한다. 그것이 일영막수이다. 약도 없고 병도 없는 마음은 마음이라 부를 것도 없다. 약의 효과가 없기 때문에 병이 낫지 않는 것이 아니다. 만법은 본래 허물이 없으며 약을 찾지 않으면 마음은 병들지 않는 물건이다. 왜냐하면 마음이란 본래 없는 줄 아는 것이 그대로 진리이기 때문이다. 마음이란 사물로 인하여 나타난 그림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마음이 요구하는 바에 대하여 일일이 반응하지 않을 수 있고 마음은 자신의 요구를 들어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눈치채고는 더 이상 보채지 않으며 조용히 머물게 된다. 이것이 능수경멸 경수축침 능수경멸 경수축침이다. 즉 주관은 객관을 따라 소멸하고 객관은 주관을 따라 잠긴다는 의미일 것이다. 경유능경 능유경능 경유능경 능유경능이란 이해가 쉽지 않은 구절이므로 정리하는 의미로 살핀다면 다음과 같다. 객관은 주관으로 말미암아 객관이요, 주관은 객관으로 말미암아 주관이라는 뜻이다. 풀어보면 사물은 마음을 의지하여 사물이고 마음은 사물이 있으므로 존재한다는 말이다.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사물이 있음으로 해서 마음일 수 있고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물도 있는 것이다. 이것은 마치 병과 약의 관계와 같다. 우리가 삼라만상을 인정하고 집착하기 때문에 마음이 생긴 것과 같이 삼라만상이 본래 공한 모습이라면 마음도 역시 공한 모습일 것이다. 그러나 마음이 공하지 않은 실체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삼라만상도 실체로서 자리 잡게 된 것이다. 그렇게 마음은 삼라만상을 집착하기 위한 양변의 모습을 지니고 있다. 결국 꼬리에 꼬리를 무는 악순환이 거듭되고 있다. 만일 대기압이 사라진다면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는 소멸될 것이다. 눈은 튀어나오고 장은 파열되고 피부는 갈라지고 어떠한 생명체도 살아남지 못한다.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대기권은 상당한 압력으로 우리를 누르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다. 공기 중에는 무수한 기체로 가득 차 있고 생명 에너지인 프라나라고 불리는 원소도 함유되어 있다. 어찌 생각하면 모든 생명체는 결국 허공의 산물인 셈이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이 끊어지고 생명 에너지라 불리는 프라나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육체는 지수화풍의 사대로 흩어지고 소멸된다.
허공 속에 프라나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허공이 바로 프라나이다. 그렇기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과 물질은 허공이다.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고 하며 그 말은 경유능경 능유경능 경유능경 능유경능과도 닿아 있다. 중국의 지공화상은 이르길 사람들이 미혹할 땐 허공을 물질로 여기고 미혹을 깨달으면 물질이 허공임을 안다고 하였다. 무엇을 어떻게 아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집착을 행하는지 아닌지에 따라 고통의 삶과 고통 없음의 삶을 맞이하는 것이다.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는 제각각 나눠진 존재가 아니라 주먹을 쥐면 손가락이 보이지 않고 손을 펴면 주먹이 보이지 않아서 분리되고 개별적인 것으로 믿고 있지만 실상은 모두가 하나이다. 우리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닌 형태만큼의 공간을 필요로 한다. 모든 존재는 항상 자신의 부피만큼의 공간을 간직하며 살아간다. 종이에 글씨를 쓰려 한다면 빈 여백이 있어야 글씨를 쓸 수 있듯이 여백과 공간은 더없이 소중하다. 이와 마찬가지로 글씨는 여러 형태로 나뉘어져도 여백은 변함없이 한 모습인 것처럼 하나의 대기권에서 생명체 모두가 서로 공유하면서 존재하고 있다. 우리의 제한된 시야로는 비록 개개인이 분리되어 살아가는 듯하지만 넓은 안목으로 보면 허공을 공유하면서 살아가는 모두가 하나이다. 매사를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한다면 마치 철창에 갇힌 원숭이가 생각하기를 철창은 자신을 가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경 온 사람들을 가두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함과 같다. 이와 같이 아상중심적인 생각을 지녔기에 허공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며 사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물이 눈에 비춰지고 있다는 사실을 지나쳐간다. 꿈을 꾸고 싶다고 해서 꾸어지는 것이 아닌 것처럼 삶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이 우리를 지나쳐가는 것이다. 조각가가 진흙을 주물러 형태를 이루듯 우리 모두는 삶에 의해 만들어지는 존재란 사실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 삶이 지나쳐갈 수 있도록 우리는 마음을 텅 빈 허공으로 비워야 한다.
마치 속에 빈 피리가 고운 음색을 낼 수 있는 것과 같이 마음을 비울수록 들에 핀 국화처럼 마음껏 존재의 신비와 생명의 환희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제5불인 구나한모니불의 전법송을 살펴보자. 불부견신지시불 부처란 몸을 보지 않고 아는 것이 곧 부처이니 약실유지별무불 만일 진실로 아는 바 참성품가 있다면 따로 부처가 없다. 지자능지죄 성공지혜로운 이는 죄의 성품이 공한 줄을 알아 탄연부포어 생사 태어나게 생사를 겁내지 않네. 14. 욕지양단 원시 1010 동양 제한만상. 양단을 알고자 할진대 욕지양단 원래 하나의 공이니라. 원시 10 하나의 공은 양단과 같아서 일공동양 삼라만상을 다 포함한다. 제한만상. 마음과 사물을 알고자 한다면 원래부터 하나의 공임을 알라. 이 공 안에서 그 둘은 구별되지 않으며 모든 삼라만상을 포함한다. 이 장에서는 이유일유 일영막수 이유일유 일영막수와 같이 불이법에 대하여 말하고 있다. 하나의 공에서 양단을 이루기에 삼라만상이 생겨나고 소멸되는 것이다. 그런데도 우리가 존재의 본질을 꿰뚫어 보지 못하는 것은 항상 에 대하여 생각하고 말하기 때문일 것이다. 즉 언어로 짐작하고 아르마리를 통해 이해하려 하기에 존재의 본질을 놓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다. 진리를 깨달아 마음의 평안을 지니고 싶어하는 젊은이가 스승을 방문하여 자신의 소망을 이루어 주십사 부탁했다. 그러자 스승이 고개를 끄덕이며 소망을 들어주기 전에 본인이 해야 할 일이 한 가지가 있다는 것이다. 그것은 오늘 밤에는 절대로 원숭이에 대하여 어떤 상상도 꿈꾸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얼토당토하는 말에 젊은이는 여태껏 원숭이를 생각하지 않았기에 기꺼이 그러겠다고 다짐하고는 기쁜 마음으로 돌아갔다. 며칠 후 젊은이는 스승을 찾아가 말하길 원숭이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했으나 그럴수록 어찌나 많은 원숭이가 떠오르는지 여태껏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다는 하소연을 했다. 그래도 스승은 원숭이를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하면서 젊은이를 다시 돌려보냈다.
젊은이는 난감한 표정이 되어 돌아갔고 며칠 후 밝은 표정이 되어 스승을 찾았다. 이제는 원숭이 대신 낙타를 생각하기로 하자 원숭이는 한 마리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스승은 말하길 자네가 낙타를 떠올리는 순간 원숭이는 벌써 지나간 것이다. 우리들 마음도 보이지 않는 원숭이에 의하여 정복당하고 있다. 원숭이는 항상 에 대하여 생각하고 짐작하고 말함으로써 자신의 먹이를 먹고 있는 것이다. 원숭이는 아르마리를 통해 존재한다. 마음을 정복하여 평정을 얻고 싶어도 불가능하리 만치 힘든 것은 얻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이 도적의 앞잡이기 때문이다. 세상은 장난삼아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하고 탄생시킨 것은 아닐 것이다. 업이라 불리는 과거의 행위를 현재로 드러나게 한 것뿐이다. 그것은 결국 우리의 업이 허공에 퍼져 있는 지수화풍의 재료를 끌어 모아 모습을 드러낸 것이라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인간은 과거의 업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없기 때문이다. 자신이 만든 빵을 먹고 있음에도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다른 빵에 눈독을 들인다면 자신을 부정하는 꼴이다. 원숭이를 떠올리지 않기 위해서 참마음을 찾고 있다 해도 참마음을 찾는 순간 이미 원숭이는 어느 틈에 지나간 것이다. 마음에 대항할수록 마음은 더욱 교묘하게 얽어맬 것이다. 물에 빠진 사람이 버둥거릴수록 물은 신나게 잡아당긴다. 마음은 전부 자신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 그것은 열차가 레일을 따라 달리듯 지극히 당연하고 자연스럽다. 만일 내 마음이 나를 위해서 움직이지 않고 다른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한다면 엄청난 배신감을 느낄 것이다. 험한 세상을 어떻게 헤쳐갈 것이며 무엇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지 갈피를 잡을 수 없을 것이다. 마음이 있음으로 해서 목숨을 유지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 마음이 없다면 삶을 버틸 수도 없다. 그런데 이처럼 당연하고 자연스런 마음에 대해 반감을 갖고 있음도 부인할 수 없다. 왜냐하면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으련만 마음은 항상 좋은 일과 기쁨을 누리고 싶어 하는 까닭이다. 평정을 찾고 싶어도 마음이 말을 듣지 않는다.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처하더라도 마음은 평안을 유지하고 싶은데 그것이 불가능한 것이다. 과거를 끌어오면서 현재를 비탄스럽게 만들고 미래를 떠올리면서 현재는 짓밟힘을 당하고 있다. 그런 마음들을 바라보면서 내 마음 같지만 내 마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 마음이 내 마음대로 움직여 주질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 마음을 찾아 나선다. 그것이 모든 인류의 영원한 숙제이다. 내 마음을 찾기 전에 이미 나한테 존재하는 마음을 떠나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마음을 찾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지녔는지 살펴보아야 한다. 지금 마음이 무언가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을 살기 위해 할 일도 많은데 굳이 마음을 찾아 나설 필요는 없을 것이다. 신심명은 말한다. 양단에 집착하기 때문에 마음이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을 지닌 것이다. 양단을 알고자 한다면 원래 하나의 공이라 하였다. 욕지양단 원시일공 그리고 하나의 공은 양단과 같아서 삼라만상을 모두 다 포함한다고 하였다. 일공동양 제한만상. 양단이란 좋고 나쁨, 기쁨과 슬픔, 높고 낮음, 밝음과 어둠 등의 상대적인 관념이다. 마음이 이처럼 상대적인 관념으로 오락가락하기에 잠시도 조용하지 못하고 번잡스러운 것이다. 그러나 양단이 실제로는 하나의 공이며 하나의 공은 모든 삼라만상을 머금고 있다고 한다. 만일 우리가 양변에 매달리는 마음이 없다면 마음은 훨씬 평화로울 것이다. 좋고 나쁜 경계를 만나도 고요한 마음은 흐트러짐이 없이 좋고 나쁨을 지그시 바라볼 수 있다. 그렇기에 하나의 공이 도대체 어떤 것인가를 발견하기 위해 길을 나선다. 하나의 공을 참마음이라 한다면 양변에 매달려 울고 웃는 마음은 거짓된 마음이 될 것이다. 그런데 하나의 공 속에는 삼라만상을 머금고 있다고 하였다. 그렇다면 거짓된 마음까지도 참마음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의미이다. 그런데 어째서 우리는 참마음을 볼 수 없는 것인가? 그것은 보려고 하는 의도가 작용하기에 볼 수 없는 것이다. 참마음은 스크린과 같고 보려는 마음은 스크린에 비친 영상과도 같다.
영상이 사라져야 스크린이 나타날 수 있지만 영상이 존재하는 한 스크린은 모습을 드러내지 못한다. 참마음은 마음의 쓰임새가 아니라 마음의 바탕이다. 마음의 바탕이 있기 때문에 마음의 쓰임새를 드러낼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알려고 하고 무언가 얻고 찾으려는 것은 마음이 아니라 마음의 쓰임새이다. 컴퓨터에 정보가 무수히 입력되었다 하더라도 그러한 정보를 통해 자신을 담고 있는 하드를 이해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하드는 텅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해할 무언가가 존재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마음의 쓰임새는 마음 바탕에 대하여 어떤 방식을 통해서도 접근할 수가 없다. 색과 공이라는 서로 다른 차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언어나 생각으로 짐작하고 헤아리는 것들은 자신의 테두리를 넘어서지 못한다. 마음의